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언니 오빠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사랑아, 오늘은 아빠와 함께 뭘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많이 시청해주셨던 슬라임 끓여보기를 하게 됐습니다.
슬라임을 섞어서 한번 끓여보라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또 추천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요, 이 슬라임들을 한번 다 넣어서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물에. 자, 보면은 슬라임 노란색을 넣을 거고요.
노란색.
그리고 보라색,
이건 달라요. 보라색인데 이거는 폼이에요, 폼.
폼! 폼이고 이건 진주예요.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슬라임을 지금부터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끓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끓여볼 텐데요. 중요한 거는 불을 만들 때는 어떻게 돼요, 사랑아?
꼭 부모님과 함께 만져야 돼요.
맞아요. 우리 어린 친구도 혼자 이렇게 불을 만지고 그러면 안 돼요. 절대 위험합니다. 자, 물을 넣어야겠죠. 사랑아, 물을 넣어주세요. 자, 이제 여기다가 저희가 슬라임을 넣도록 할게요. 제가 슬라임을 섞었을 때는요, 네, 응아 색깔이 나왔는데 <laughs> 자, 지금 과연 어떻게 될지. 자, 물이 끓고 있어요, 사랑아. 그쵸? 조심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사랑이 어떤 색 넣을래요?
노랑!
노란색? 그러면 아빠는 분홍색을 넣어볼게요. 자, 이 슬라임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자, 아빠 살짝 넣고요. 넣었어요. 자, 오. 어. 자, 다음은
사랑이는 초록!
초록색. 아빠는 이번에는 파란색을 넣어볼게요.
파랑.
자, 파란색을 넣고 사랑이는 녹색을 넣고.
어!
<laughs> 다음은 이제 무슨 색깔? 아빠 노란색.
사랑이는, 사랑이는 이거, 이거, 보라색.
네. 보라색. 자, 아빠 노란색을 넣고요.
넣고,
사랑이는 오, 아, <laughs> 들어갔어요.
보라 넣고.
다음은 이제 사랑이 이제 핑크.
다음은 핑크! 사랑이는 핑크.
아빠는 흰색. 야.
우와, 이거 느낌 좋다.
<laughs> 느낌 좋아요. 자, 자, 아, 오, 들어갔어요.
이번에 사랑이가 만져볼게요.
그 다음에 아빠는 흰색을 딱 넣었어요. 우와, 근데 사랑아, 우와, 사랑아 지금 어때요 색깔이?
에? 섞어요, 섞어. 너무 예뻐요. 마시멜로 같이 됐다, 마시멜로.
와, <laughs> 진짜 마시멜로 같아요, 사랑아.
마시멜로가 녹은 것 같아요.
오, 와,
우와, 예쁘다. 여기 크롱크도 막 있고.
오,
우와, 여기 초록색 물이 됐어요.
와,
무지개 마시멜로 만드는 느낌.
무지개 마시멜로.
우와!
오! 자, 슬라임을 저희가 끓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laughs>
어, 핑크색. 어, 젤리괴물.
와, 지금 말입니다. 사랑이 아빠가 오, 슬라임을 <laughs> 다 넣어서 끓였어요.
초록색이 됐어요. 근데 초록색이 됐어요.
와, 이렇게 볼까요? 사랑? 봐봐.
초록.
우와! 우와! 와!
진짜 애기 죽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laughs> 애기 죽같이 됐어요. 그린색으로. 와, 너무 이뻐요, 색깔이. 이야, 보글보글보글 끓는다. 끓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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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어.
여러분, 민트 색깔이 됐어요. 되게 예쁘죠?
그죠? 우와. 와, 지금 막 부풀고 있어요. 부풀고 있어요.
와, 이거 진짜 어떻게 될까?
<laughs> 야, 어떻게 될까? 자, 이제 저희 불을 끄고
불을 꺼야 될 것 같아요. 오, 깜짝이야.
식혀볼게요. 자, 이제
식히면 또 슬라임이 돼서 만져보도록 할게요.
슬라임이 될까요?
네.
아니면 안 될까요? 한번 식혀볼게요.
네.
여러분, 슬라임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죠?
네.
소개합니다. 짜자자잔!
짜잔!
<laughs> 보세요. 야, 민트 색깔의 아주 이쁜 슬라임이 됐어요.
이게, 우와.
그치요? 네. 우와, 한번 돌려보세요. 우와.
이게 끈적끈적해요.
오, 그치요?
네.
우와. 봐봐, 봐봐. 우와, 우와.
뭉칠 때까지.
뭉쳐요, 뭉쳐, 뭉쳐. 이제 뭉치기 시작했어요. 뭉치기 시작했어요. 자, 자, 함께 넣어서 끓인 슬라임 한번 밑에 내려볼게요.
어, 근데 냄새는 안 좋아요.
자, 저, 슈, 우와, 우와. 자, <laughs> 자, 여러분, 우와, 슬라임이에요, 슬라임.
와!
우와.
왜 손에 많이 묻어?
<laughs> 어때요, 사랑아?
이게 따뜻하고 이렇게 잘 늘어지고 민트색이라서 사랑이 몸에 쏙 들어요.
예, 예, 예. 여러분, 사랑이 아빠가요, 오늘은요, 슬라임들 다 넣어서 끓여봤더니 결론은 민트색의 아주 끈적끈적한 슬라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어땠어요, 사랑아?
사랑이가 오늘 엄청 재밌었어요. 왜냐면 이게 슬라임도 재밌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섞으니까 더 재밌어졌어요.
<laughs> 사랑아, 우리 구독자분한테 하고 싶은 말씀 해주세요.
언니 오빠들이랑 친구들이랑 동생도 집에 있는 슬라임을 갖고 끓여보세요. 근데 주의할 점은 부모님과 꼭 함께 하세요.
아셨죠? 과연 여러분이 갖고 있는 슬라임을 끓이면 어떤 색으로 변할까요? <laughs> 자, 저희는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놀이와 장난감으로 함께해요. 여러분, 안녕!
안녕! 재밌다!